형님, 그러면은 이런 경험적인 썰하고 그 마술을 배우면서 은결이 형님한테 그 괴롭힘 당한 수준하고 비교했을 때 어느 게 더 공포입니까?
아.
이번에 나오실 분은 이분이십니다.
우리가 마술사하면 생각할 수 있는 어떤 마술 중에서 뭐가 하나가 좀 빠진 것 같지 않아요? 미녀, 아 미녀, 미녀도 빠졌고 또 비둘기, 아 비둘기, 비둘기. 제가 미녀까지는 해드려도 비둘기 마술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비둘기 마술, 비둘기 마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아무것도 없는 손에서 비둘기가 나오는 마술입니다. 자, 아무것도 없는 손에서 하나, 둘, 가만있어, 셋! 비둘기가 나오는 마술입니다. Thank you! 어이구 없어요. 자, 자, 얘, 얘 앞에 있는 애예요. 아! 물지 말라 그랬지! 많은 마술사들은 손수건에서 비둘기를 나타나게 합니다. 하지만 저는 비둘기에서 손수건을 나타나게 합니다. 요딴 거밖에 못합니다, 저는. 오늘 처음 마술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마술을 조금 더 이해하고 재밌게 볼 수 있게끔 주사위판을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주사위판에다가 점을 하나 찍었는데 앞면에 몇 개가 찍혀있죠? 하나, 하나가 찍혀있습니다. 뒷면에도 찍혀있어요. 뒷면은 몇 개가 찍혀있죠? 네 개, 네 개 찍혀있습니다. 자, 잘 보세요. 이제부터 마술이 들어갑니다. 자, 한번 신호를 주면은 앞면엔 점이 세 개가 되고요. 뒷면은 점이 여섯 개가 됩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앞면은 점이 하나입니다. 뒷면은 점이 네 개죠. 하지만 신호를 주면 어떻게 된다고요? 앞면엔 점이 세 개가 되고 뒷면은 점이 여섯 개가 됩니다. 빨리 보여드릴게요. 하나, 넷, 셋, 여섯. 하나, 넷, 셋, 여섯. 내일 모레까지 할 수 있어요. 셋, 셋, 여섯. 하나, 넷, 셋, 여섯. 감사합니다. Thank you. 마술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마술을 좀 더 이해할 수 있게끔 하려고 가지고 나온 마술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마술을 가르쳐 드릴 겁니다. 자, 마술의 비밀은 사실 점이 여섯 개도 네 개도 아닌 다섯 개 있다는 데 있었어요.
이야,
보이시나요? 점이 다섯 개예요. 이렇게 잡고 보여주면 몇 개처럼 보여요? 네 개처럼 보이죠?
네 개,
이렇게 잡고 보여주면 여섯 개처럼 보이는 원리를 이용한 겁니다.
여섯 개.
우리 사람들은요, 놀랍게도 눈에 보이지 않으면 없다고 생각해요.
아,
안 보이니까요.
맞아요. 귀신도 그래요, 형.
그런데 동시에 눈에 보이지 않는데도 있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보는 걸 믿는 게 아니라 믿는 걸 보기 때문이에요.
귀신이 그래요, 형.
마술이 다 이딴 식입니다.
믿습니다.
이렇게 잡고 보여주면 네 개처럼 보이고 이렇게 잡고 보여주면 여섯 개처럼 보이는 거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께 퀴즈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앞면에 점이 하나가 있을까요? 세 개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 이렇게 두 개가 있어서 만약에 마술사가 이렇게 잡고 보여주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잡고 보여주면 세 개처럼 보이고 이렇게 잡고 보여주면 하나처럼 보이는 원리를 이용한 거죠.
와, 신기하다.
여러분들도 만들어가지고 집에 가서 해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뒷면에 점이 네 개라고요? 여섯 개라고요? 네, 다섯 개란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앞면에는요?
점이 두 개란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가끔 여섯 개가 될 수도 있고요.
오, 오,
세 개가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건 주사위니까요. 감사합니다.
오,
마술사들은 남들이 보지 못하는 시각에서 남들이 보지 못하는 면을 잘 발견해내는 사람입니다.
아, 그래서 형님한테 전화를 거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형님 안녕하세요.
아예, 시원 씨 오랜만이에요.
어, 되게 오래간만에 형님. 와, 마술 진짜 잘 봤어요, 형님.
<laughs> 아예, 감사합니다.
어, 아, 형님 지금, 아, 너무 늦게 전화했죠. 제가 한 시에 전화하기로 했는데.
아, 아니요, 아니요. 그 오히려 좋았어요. 네, 트위치 방송 요새 하고 있거든요.
어, 아, 그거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트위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그 방송 보다가.
윤시원입니다. 저희 방송 유튜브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작년에 저희 공포체험 같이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건 안전, 어.
형님, 근데 혹시 그, 그 열기 전에 막 뒤, 아, 뭐 뒤, 등골 오싹하고 막 이런 거는 아직 없어요?
네. 어, 뭐, 그, 그건 잘.
이 형님 씌운 거.
어, 깜짝이야. 나 이거 울렁거려가지고.
어? 뭐가요? 은결이 형님보다 더 무섭다, 이 형님이.
왜, 왜, 왜?
촉이 좋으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이래놓고 다시 해볼 생각은 없으신지. <laughs>
<laughs> 자, 그, 그, 시- <laughs> 아니, 아니, 지현님, 그게 아니라, 갔다 온 이후로 겁이 생겼어요.
아, 섭외가 어렵네요. 예. 예. 어, 왜요?
그, 잘, 잘 모르겠어요. 저 그런 걸 하나도 안 무서워하는 타입이었었는데, 요새는 공포 게임도 잘 못해요. 그 거기 갔다 온 이후부터.
왜 그러지? 그래서 형님 안 가신다는 얘기죠?
아, 그러니까 너무 무섭.
형님, 그래서 오늘 그 미스테리 얘기할 거 혹시 어떤 종류의 이야기일지 제목을 정해야 돼서.
네네. 진짜로 있었던 일이라 막 드라마틱하지 않고 좀 엠에스지가 없는 약간 유기농 스토리?
네네. 아, 유기농 스토리.
네.
유기농이 건강하긴 한데 맛은 없죠. 아, 저희가 또 그 건강한 맛을 좋아합니다, 형님.
준비를 했는데,
형님, 그럼 바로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에 아홉 살 때 일이에요. 저 어렸을 때 많이 옛날이니까 지금보다 이제 훨씬 더 대가족이 살았었거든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누구누구가 같이 살았냐면 그 큰 고모, 큰 고모부, 그리고 사촌형, 사촌 누나, 저희 아버지, 저희 누나, 저 이렇게 그 방 세 개짜리 집에 살았었어요. 그때 뭐 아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 티비에서 전설의 고향이라는 것만 하면 다 같이 그 가족들이 티비 있는 방, 티비가 이제 한, 한 곳에만 있었거든. 미닫이 문 열려있고 이렇게 약간 오픈형, 오픈형으로 돼 있는. 저는 거기에서 잤어가지고 보기 싫은데 그냥 어쩔 수 없이 거기에 있었어. 그냥 가족들이 다 와서 전설의 고향을 보려고 모여 있었어요. 그러니까 전설의 고향이 아직 시작하기 전이었어요. 거실에서 가족들이 다 같이 있으면 다른 데는 불을 다 꺼놔요. 전기세 나간다고. 그럼 방에서 미닫이 문이 이렇게 열려 있으면 주방이 바로 보여요. 티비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주방 쪽에서 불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냉장고 문 열면 불 들어오잖아요.
냉장고 문을 딱 열려서 봤더니 사촌 형이 물을 컵에 이렇게 따르고 있는 거야. 그 냉장고 문을 열어놓은 채로. 그러니까 빛이 보이, 나니까 이렇게 보이잖아, 내가. 형이 이렇게 해서 물을 이렇게 따라서 마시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불에다가 형 나도 물 좀 그랬어요. 그런데 뭐 나보고 물 갖다 달라고? 그러는 거야. 사촌 형이 좀 무서운 형이었거든. 나보고 물 갖다 달라고? 그러는데 그게 부엌 쪽에서 나는 게 아니라 제 뒤쪽에서 나는 거예요. 제가 부엌을 보면서 얘기를 했는데. 그래갖고 어? 하고 이렇게 뒤를 돌아봤는데 사촌 형이 전설의 고향을 보려고 여기 앉아 있었던 거야. 그래서 다시 부엌을 봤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형님 이거 엠에스지 아닙니까?
아니 정말 정말
나 소름 돋았어. 진짜요?
정말. 그래가지고 어? 하잖아요.
예.
방금 그러니까 형한테 나는 이제 형 나도 물. 그런데 소리가 뒤에서 나서 뒤에 보고 다시 앞에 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야. 그래서 봤더니 모든 가족이 전설의 고향을 보려고 방 안에 있는 거예요.
와. 와, 이거, 아, 이거.
그래서 이거 얘기 안 했거든. 그때 모든 가족들한테 이제 얘기했잖아요.
예.
사촌 형이 좀 무서운 형이었어요. 그 당, 당시 이제 동네 좀 방범도 도시고 약간 이렇게 어린애들 관리도 하시고 그러면서 지금은 빵에 계시는데 그 형님 무서워갖고 나보고 물 떠달라고?
음.
그래서 아, 아니 형 내가 떠올게 하고 가서 그 무서운데 <laughs> 냉장고 열고 내가 물을 따라갖고 형 갖다 줬었어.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아무한테도 얘기할 수가 없었어.
그죠, 그죠, 그죠.
뭐 그랬던 얘기가 일단 아홉 살 때 있습니다.
와, 저, 아, 진짜 나 너무 무서워.
저 이거 태어나서 거의 처음 얘기하는 거에 가까워요.
예. 오. 어, 아, 이렇게 세게 들어온다고? 저는 그 유기농이라 그래서 어, 진짜 밍밍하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엠에스지 <laughs> 들어간 것보다 더 무서운데요? 물 따르는 귀신도 무서웠지만 그 공포보다 더 무서운 형이 뒤에 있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laughs> 그래서 그 공포를 이겨내기 위해서 다시 물을 따서 그 형님한테 갖다 드리는, 아, 공포는 공포로 이겨낸다.
아, 그렇죠. 어, 그래서 물 따르러 갔어. 네, 네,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아, 닭살 계속 일어나요 진짜. 예.
아, 아, 다행이네요.
오, 형이 진짜 너무 가- 어, 형님 그러면은 이런 경험적인 썰하고 그 마술을 배우면서 은결이 형님한테 그 괴롭힘 당한 수준하고 비교했을 때 어느 게 더 공포입니까?
<laughs> 아, 우리는 그걸 보면 알 수 있어.
어, 어떤가요?
지금까지 남아있는 사람은 없다.
와, <laughs> 지금까지 나왔.
지금까지 버틴 사람은 없다.
아, 지금까지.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 아, 그래요?
은결이 형 얘기도 하나 있긴 한데. 엄밀히는 현우 형 얘기지.
예, 그죠, 그죠. 아, 근데 은결이 형님 카톡 보낼 때 무섭더라고요.
아, 정말, 정말? 왜, 왜, 왜?
<laughs> 예, 저번에 한번 방송하다가 좀 폭행을 당해가지고, 어, <laughs> 장난치다가 폭행 당해가지고.
네. 아, 맞아, 맞아. 아, 야, 이씨!
아, 저 안 했어요. 아, 저 안 했어요.
죽여! 야, 죽여!
야, 나는 맨날 당했어. <laughs>
그래서 이제 어, 함부로 아, 이분은 정말 기가 너무 세신 분이다. 그래가지고 좀 어, 두려움을 좀 떨고 있는데 은결이 형님도 귀신 같은 거 안 믿잖아요, 형님.
그 마술사들이 전체적으로 귀신 같은 걸 잘 안 믿는데 유일하게 현우 형만 좀 믿어요.
네. 어.
마술사들은 강령술을 뭐 이렇게 좀 막 찾아내고 막 폭로하고 이런 쪽이 더 많은데 현우 형은 그런 걸 되게 믿는 편이거든요.
네. 네.
근데 아, 이거는 은결이 형이 얘기하는 게 더 낫겠다.
아. 아, 뭐 아무튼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제가 얘기하는
그러면은 혹시 형님도 강령술 같은 마술 할 줄 아세요?
마술로 마치 그런 귀신이나 영혼이 온 것처럼 보여드릴 수는 있는데 이게 실제로 제가 어떤 강령술이나 뭐 그런 영매적인 그런 거를 활용한다는 전혀 아니에요.
와. 그죠, 그죠, 그죠.
광고.
아, 진짜 멋있다, 형님. 마술 하시는 분들 보면은 진짜 막 연기 연습부터 해가지고 다 이거를 하시니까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진짜 어떻게 보면 진짜 배우들인데. 형님, 어, 형님, 그러면은 조만간 게임 한번 같이 하시죠, 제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저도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어, 코로나 끝나면 형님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시바.
네, <laughs> 씨바, 에, 씨바. 네. 아, 오늘 사연 너무 셌어요. 정말 너무 셌어. 완전 셌어. 그 김유정국 형님인데 어, 마술왕으로 이렇게 트위치에서 활동하고 계시니까 가서 추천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쭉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늘 너무 재밌었다, 진짜. 그지마.